어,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이제 무도리 감자탕 그 순댓국집입니다. 어, 여기는 그 아이더블유에스 방송 우리 한강 그 가수님과 그 전원주 선생님이 진행했던 사랑의 효도가요 그 프로그램 이, 어, 방송 끝나고 어, 지금 이 순댓국집에 와 있습니다. 또 조촐하게 순댓국 한 그릇 한 그릇으로 또 한번 배를 채워 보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집입니다. 여기는 저 무도리 감자탕 순댓국. 여기는 저 수유리에 있죠. 미아역 팔 번 출구에서 좀 오면 아이더블유에스 방송 스튜디오가 있는데 거기서 거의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예, 무도리 감자 순댓국 집입니다. 여러분 놀러 오십시오. 먹으러 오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그 아이더블유에스 방송 그 사랑의 효도가요 아, 이 출연 마치고 또 순댓국집에 무도리 또 감자탕 순댓국집에 왔습니다. 우리 저 한강 대표님이시죠. 가수 겸 또 제작자님이시죠. 대표님이세요. 우리 아이더블유에스 방송. 그리고 우리 전원주 선생님하고 오래된 인연으로 저도 몇 번 출연했죠. 그 순댓국집에 다시 왔습니다. 우리 한강 대표님이시죠. 예, 한 말씀 해주세요.
아유, 우리 나찬성 씨가 우리 방송에 출연해서 또 이렇게 밥 먹까지 밥 먹으러 왔습니다. 네. 모든 분들 행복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방송 어, 잘 멋지게 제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우리 저 대한민국의 우리 전원주 선생님 또 저 웃음소리 모르는 사람이 없죠. 우리도 전원주 선생님하고도 한강 선생님 같이 또 사회 보면서 사랑의 효도가요 진행했죠. 오늘 나찬성이 또 출연했습니다. 우리 그 전원주 선생님 좋은 말씀 한마디 해주실까요?
<laughs> 반갑습니다. 언제나 똑같은 전원주입니다. 여러분 많이 요즘 바쁘고 힘드셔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너무 고생이 되시죠? 앞으로는 모두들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언제나 예나 지금이나 늘 그대로이신 우리 웃음 어, 제조기 달인이시죠? 달인, 달인 중에 달인. 예, 우리 전원주 선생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또 오래오래 건강하게 만수무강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나찬성 씨, 우리의 인연은 영원히 같이 가는 겁니다.
<laughs> 아이, 그럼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 사랑의 효도가요 오늘 또 우리 방송 또 예, 찍으시고 굉장히 또 이 감독님 굉장히 또 실력파 또 감독님이시죠. 저 오래됐죠. 여기 우리 아이더블유에스 방송에. 여기 사람은 뭐 진국이어야 합니다. 아, 오래도록 같이 있는 게 굉장히 그 정도 깊고 굉장히 좋습니다. 하여튼 인연이 좋은 거죠. 우리 저 감독님 살짝 그 말씀 한마디 해주죠.
<laughs> 반갑습니다. 그래요. 이게 반갑습니다. 이 한 말에 많은 뜻이 내포되어 있는 듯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오늘 처음 뵀지만 우리 그 신선재 우리 가수님이시죠. 예, 굉장히 오늘 노래도 차분하게 잘하시고 또 굉장히 아까 토크쇼 제가 잘 지켜봤는데 굉장히 참 재밌게 말씀도 잘 하시더라고. 그렇죠?
네네, 감사합니다.
예. 늘 노래는 즐겁죠. 그죠? 어, 늘 노래 속에 네 박자 속에 모든 인생의 그 슬픔과 시름 뭐 등등 다 날려버리죠.
네, 너무 즐거워요. 네,
예, 그때 그래서 노래는 항상 행복하죠.
네네네네.
그죠?
네네네.
노래하면 그 행복한 사람들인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한 말씀 한번 해주시죠. 간단하게.
아, 네. 아니, 오늘 저 너무, 오늘 잘 온 것 같아요. 오늘, 어, 이 나찬성 가수님 겸 선생님 뵈서요. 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이거 뭐지? 이거 유튜브예요, 지금? 이거 뭐 하는 거?
예, 유튜브, 유튜브.
<laughs> 네, 이런 것도 처음 해봐요.
아, 그래요?
네네네. 네.
아하하하.
모든 분들, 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건강하세요.
아이고, 우리 신선재 가수님 또 이렇게 말씀도 이쁘게 잘하셔서 아주 대단히 이뻐용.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역시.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가수 나찬성입니다. 이거 옆에는 우리 그 전원주 선생님이시죠? 아, 우리 그 전원주 선생님이시죠? 저 대한민국 저 웃음 보따리, 자, 스마일 최초의 달인이십니다. 달인. 오늘 사랑의 효도가요. 우리 한강 대표님이시하고 같이 또 오늘 또 제가 초대받아서 출연하고 지금 순댓국집에 왔습니다. 우리 전원주 선생님하고 같이 또 기념샷 음, 제가 한번 찍어봅니다. 아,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만수무강하십시오. 우리 전원주 선생님 최고. 예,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기다리던 순댓국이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도 전원주 선생님 또 우리 돌솥 비빔밥 또 고추장 넣고 이제 맛있게 비비를 하고 있죠. 예. 그리고 또 한강 우리 저 대표님도 지금 돌솥 비빔밥 맛있게 먹으려고 좀 드시고 계시죠. 예. 아유, 아주 맛있게 비벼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우리 전원주 선생님도 어, 맛있게 드십시오. 더욱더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신선재 가수님도 역시 맛있게 또 비비고 있네요. 자, 우리 또 감독님 역시 이제 맛있게 먹고 더욱 좋은 영상 잘 찍을 수 있도록 힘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먹는 또 즐거움 또한 행복 아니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